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입니다. 오늘은 양대 산맥의 끝판왕 노트 20 울트라, 아이폰 12 프로맥스 구매 가이드. 사실 이 시간 너무나 기다렸습니다. 바로 광고가 껴있기 때문에. 왜냐면 삼성과 애플의 가장 하이엔드 스마트폰을 비교해보고 싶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두 개의 제품을 디자인, 디스플레이, 카메라, 스피커, 스피드 테스트, 가격까지 핵심 키워드에 맞춰서 비교하고 어떤 분이 어떤 제품을 사면 좋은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오늘 제 얘기는 주관적인 의견이 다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키워드 첫 번째는 디자인이에요. 두 제품 다 디자인은 너무 훌륭하죠. 노트 20 울트라는 각진 디자인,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둥글게 모서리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둘 다 크기는 거의 비슷하지만 노트 20 울트라가 6.9인치로 아이폰 12 프로맥스보다 0.2인치 더 큽니다. 사실 디자인이야 주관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디자인 선택하시는 게 최고지만, 그래도 제 눈에는 작년 아이폰 11 때 굉장히 제가 놀렸던 인덕션이 노트 20 울트라의 갤럭시가 지금 인덕션이 말도 안 되게 두터워지면서 지금은 선녀처럼 보이기 때문에 아이폰 12 프로맥스에 한 표를 건네주고 싶어요. 컬러도 이번 노트 20 울트라가 세 가지 컬러로 모두 다 잘 나왔지만 아이폰 12 프로맥스의 컬러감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갤럭시보다 좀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건 제 눈엔 어쩔 수 없네요. 특히 스테인리스 소재의 측면과 뒷면의 유광, 무광 조합은 정말로 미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게도 미쳤습니다. 노트 20 울트라는 아이폰 12 프로맥스보다 더 큰데 208g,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226g이나 나가니까요. 아시겠지만 측면 버튼도 아이폰 12 시리즈는 다 왼쪽에 있고 갤럭시는 지금 우측에 들어가 있죠. 제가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갤럭시 오른쪽에 있는 볼륨 버튼이 좀 조작하기 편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아이폰 12 프로맥스가 사용했을 때 불편했냐? 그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익숙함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도 둘 중에 어떤 폰을 쓰더라도 뭐 크게 불편하지 않게 쓸 수가 있다고 확신하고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디자인은 정말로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본인이 봤을 때 이쁘다고 생각하는 제품 구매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하지만 이번 아이폰 12 시리즈가 옛날 잡스 시절의 향수도 나고 제품의 감성까지 담아있는 것 같아 그래도 디자인은 아이폰 12 프로맥스에 한 표를 던지고 싶네요. 키워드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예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좀 더 따뜻한 느낌이고 갤럭시는 약간 좀 파란 느낌이 드는데, 아시겠지만 아이폰 12 프로맥스 디스플레이 공급사도 삼성 디스플레이 쓰고 있고 OLED 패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True Tone을 끄고 보면은 디스플레이 차이는 색감 차이 빼고는 큰 차이는 없는데, 저는 그래도 아이폰 12 프로맥스의 그런 따뜻한 느낌이 좀 좋긴 합니다. 하지만 아이폰 12 프로맥스가 좀 아쉬운 거는 아무래도 이 베젤 부분하고 이 노치 부분이 화면의 일부를 가리기 때문에 전체 화면으로 볼 때도 좀 잘려서 아쉽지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 부분에 좀 정보 표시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뭐 앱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좀 시원한 느낌으로 보기에는 그래도 갤럭시가 정말 6.9인치를 제대로 쓰고 있는 것 같아서 보기 편한 건 맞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막눈이라도 베젤만큼 체감이 되는 부분이 바로 주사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스크롤을 올리고 내려볼 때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60Hz, 울트라는 120Hz이기 때문에 무려 2배 이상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예전에는 아이폰이 굉장히 부드럽다고 느꼈었는데 이번 갤럭시에서 120Hz를 경험하고 나서 아이폰을 다시 보면 역차감이 굉장히 많이 돼요. 특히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어떤 느낌인지 정확히 아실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갤럭시의 강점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지만 게임을 할 때 120Hz 주사율이 적용이 되는 건 아니에요. 앱마다 다르겠지만 60Hz까지 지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번 아이폰 12는 내구성 부분에서도 강세를 보이는데요. 기존의 아이폰 수리 비용이 비싸다는 걸 인지를 했는지 전작보다 4배 더 낙하 성능이 향상된 세라믹 실드 소재가 전면 글라스에 들어가 있죠. 한 외국 채널에서 낙하 성능을 테스트한 영상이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내구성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물론 이번에 갤럭시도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라는 가장 혁신적인 내구성을 가진 강화 유리를 탑재했기 때문에 두 제품 다 내구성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나는 6.9인치의 태평양 같은 화면을 제대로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베젤이 거의 없는 노트 20 울트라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에 노치도 나 이제 좀 괜찮다, 뭐 이렇게 어차피 가로로 놓고 보면 이 부분에 딱히 걸리진 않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아이폰 12 프로맥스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전 그래도 확실히 진짜 노트 20 울트라가 좀 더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노트 20 울트라의 한 표를 건네주고 싶네요. 키워드 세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사진 찍기에는 갤럭시가 더 좋았고요. 영상을 찍기에는 아이폰이 더 좋더라고요. 이건 잠시 뒤 사진하고 영상 결과물을 정리했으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세요. 우리는 아마 스마트폰 매장에 가면 거의 다 이런 모습일 겁니다. 찰칵 찰칵. 예전부터 느낀 건데 셀카는 기본 카메라 어플로 찍었을 때는 갤럭시가 훨씬 더 좋게 보여요. 아시겠지만 위쪽에 마법봉 이거 아이콘 누르면요, 이렇게 얼굴 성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갤럭시가 기본 카메라에서는 좀 강세를 보이는 듯한 느낌입니다. 사실 이렇게 기본 카메라로 셀카 찍으시는 분은 거의 없잖아요. 어떻게 찍죠? 소다나 유라이크 같은 인기 앱을 키시고 찍죠. 그래서 뷰티하고 필터는 똑같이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들고 찍어보면은 예전부터 느꼈는데 기본 카메라에서는 셀피가 갤럭시가 좀 더 좋지만 이런 카메라 앱을 켰을 때는 아이폰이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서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여성분들이나 셀카 많이 찍으시는 분들이 아이폰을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화소는 아이폰이 좀 더 좋지만 솔직히 1000만 이상이 넘어가면 셀피에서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후보정, 소프트웨어 차이인데 제 눈에는 아이폰 12 프로맥스가 좀 더 자연스럽게 보정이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생각하시는 동안 잠깐 광고 보고 가실게요.
Wipe, wipe, wipe it down. Wipe, wipe.
뭐야, 이럴 수가. 렌즈 하나로 내 모습까지 다르게 찍힌다니, 이건 혁신이야. 네, 맞습니다. 당신에게 어울리는, 아니 당신처럼 특별한 제품 자이스 렌즈 와이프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요즘 같은 시국에 다들 청결 청결 아무리 한다지만 과연 내가 맨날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은요, 태블릿은요, 아하, 이러고 다니면 안 돼. 자이스 렌즈 와이프로 관리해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지마!
컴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주머니 속에 쏙 들어가죠. 이제 번거로워서 안 들고 다닌다는 소리는 우리 이브한테나 줘버려라. 언제나 어디서나 청결을 위해 싸우는 자이스 렌즈 와이프로 내 마음같이 항상 청결하게 스마트폰을 관리하세요.
혹시 스마트폰만 관리할 수 있나요? 아니죠. 카메라 렌즈, 바디, 안경, 선글라스, 키보드, 리모컨, TV까지 우리 삶에 떼어낼 수 없는 제품들을 꺼내서 닦기만 해도 살균 99.999%를 도와주는 건 물론 사용 방법까지 간편한 건 안 비밀. 뜯고 닦고 펴고 다시 닦으면 끝! 이거 너무 쉽잖아. 자이스는 천재들의 집단이 분명합니다. 사랑해요, 자이스. 지금 구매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100매 6개 와이프를 더 줘서 한 매 112원밖에 되지 않으니 이건 정말 가격까지 특별한 제품이 분명합니다. 이제는 클렌징과 살균을 한 번에 미국에서도 넘버원 판매량에 달리고 있는 제품 스마트폰 자이스 렌즈 와이프로 깔끔하게 관리하세요. 광고 끝. 아, 안 돼! 네, 생각할 시간 충분했죠. 역시나 카메라도 눈으로 보여지는 영역이기 때문에 긴 말 필요 있을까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노트 20 울트라는 사진에서 최대 50배 디지털 줌, 프로맥스는 최대 12배까지 줌을 땡길 수가 있어요. 노트 20 울트라와 아이폰 12 프로맥스를 똑같이 12배로 놓고 찍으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아시겠지만 노트 20 울트라에서는 메인 카메라가 1억 800만 화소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1억 800만 화소로 놓고 찍으면 디테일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그만큼 사진의 용량도 더 커지니까 참고하세요. 동영상 촬영은 노트 20 울트라가 1배에서 10배, 아이폰 12 프로맥스가 0.5배에서 7배까지 촬영이 가능한데 눈치채셨죠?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초광각 카메라로도 동영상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노트 20 울트라는 촬영 도중에 전면, 후면 전환이 가능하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이었어요. 동영상에서도 5배나 7배로 똑같이 맞춰놓고 찍어도 선명도는 확실히 아이폰 12 프로맥스가 더 좋았습니다. 특히 해를 등지고 찍어볼 때 노트 20 울트라보다 더 빨리 색감이나 밝기 조절을 자연스럽게 하는 모습이죠. 심지어 어두운 곳에서 찍더라도 노트 20 울트라 경우 플래시를 켜지 않는 이상 아예 안 보였는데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어느 정도 식별은 가능할 정도는 되더라고요. 키워드 네 번째, 다음은 스피커 테스트예요.
네, 두 제품 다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했고 디바이스 자체 울림통이 워낙 크기 때문에 사운드는 두 제품 모두 다 훌륭합니다. 볼륨 크기도 매우 커서 블루투스 스피커를 따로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될 정도예요. 노트 20 울트라는 AKG 튜닝 및 돌비 애트모스 기술이 탑재가 됐고 아이폰 12 프로맥스도 돌비 애트모스는 지원합니다. 즉 이 둘 중에 어느 제품을 구매하셔도 사운드는 매우 훌륭하지만 제 귀에는 노트 20 울트라가 약간 좀 보호막으로 감싸져서 좀 더 편하게 들리는 듯한 느낌이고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디테일한 소리의 질감까지 느껴져서 좀 더 명확하게 들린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좀 더 시원한 느낌을 원하시면은 아이폰 12 프로맥스, 좀 편안한 느낌으로 듣기 원하신다면은 노트 20 울트라 사운드를 추천해 드릴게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아래쪽에 있는 스피커 홀 부분도 개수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노트 20 울트라 경우에는 이렇게 왼쪽 측면에 다 물려 있는데 아이폰 12 프로맥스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 홀이 훨씬 더 많이 뚫려져 있죠. 양쪽으로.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 귀에는 아이폰 12 프로맥스의 사운드가 조금 더 좋게 느껴졌어요. 키워드 다섯 번째는 스피드 테스트입니다. 스펙적으로 봤을 때도 노트 20 울트라는 램 12기가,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6기가의 램이지만 램 차이 솔직히 체감될 정도 아니에요. 이건 뭐 지난 시간에도 테스트를 해봤지만 아이폰 12 시리즈가 워낙 칩셋이 좋다 보니까 프로나 기본 모델이나 램 차이가 체감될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6기가 램인데 리프레시 현상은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습니다. 네, 깃벤치 지금 CPU 스코어 보면은 멀티 스코어도 지금 차이가 많이 나요. 심지어 테스트하는 그 과정의 속도 차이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죠. 다시 한번 느끼는 건데 아이폰은 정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최고의 칩셋을 탑재했다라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키워드 여섯 번째, 바로 특장점이에요. 특장점 부분은 이 스펙하고 비교해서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제가 두 제품 다 실사용 구매자로서 편하게 느꼈던 부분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트 20 울트라에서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바로 S펜입니다. 지금 Z 폴드 2를 메인폰으로 쓰고 있지만 저처럼 평소에 메모를 많이 하시는 분들, 노트 20 울트라만큼 좋은 스마트폰은 없다고 자부해요. 이번에 9ms 반응 속도로 굉장히 반응성이 전작보다 더 좋아졌고 무엇보다 펜을 꺼내기만 하면은 메모장처럼 이렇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번에는 다양한 S펜 제스처 기능까지 들어가 있지만 역시나 S펜으로 블루투스 리모컨 없이도 멀리서 셔터를 누를 수 있다는 게 저는 가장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셀카를 찍을 때도 좋고 다 같이 모여서 사진을 찍을 때도 너무나 좋고요. 삼각대만 있으면 어디서든 내가 편하게 S펜 버튼을 눌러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을 수가 있다는 게 정말로 편하더라고요.
그 밖에도 삼성페이, 멀티태스킹, 윈도우 호환 등 정말로 우리나라에서 편하게 쓸 수 있는 핸드폰은 갤럭시가 맞아요. 반면에 아이폰 12 프로맥스에는 이번에 다시 구매하면서 느꼈지만 아이패드, 맥과 연동성 하나만큼은 정말 기가 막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서로 UI가 닮아가기 때문에 아이폰만의 감성이 독보적이진 않게 되었지만 그래도 아이폰은 전체적으로 이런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엇보다 이렇게 앱을 많이 실행해 놓더라도 뭐 사용하는 앱이 끊긴다든지 게임이 끊긴다든지 라는 거는 단 한 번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거 테스트하면서도 느꼈던 거는 갤럭시가 화면 녹화를 켜고 다른 앱을 키면은 이렇게 막 속도가 저하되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느끼셨나요? 프레임 드랍이 일어나는데 아이폰은 녹화를 하든 말든 참 이런 최적화 부분은 정말 잘 돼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이폰은 참 직관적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엇보다 보안에 많은 신경을 쓰시는 분들은 아무리 요즘 뭐 삼성이 보안 문제에 있어서 강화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아이폰을 더 선호하시니까요. 키워드 일곱 번째. 자, 이제 여기까지 보셨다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봐야 될 건 가격이죠. 노트 20 울트라 출고가 256기가 145만 2천원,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128기가가 149만원, 256기가 용량으로 아이폰 12 프로맥스를 맞춘다면 163만원으로 둘의 가격 차이는 17만 8천원. 눈치채셨죠? 프로맥스는 용량 한 단계를 올라갈 때마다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만 노트 20 울트라의 경우에는 추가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을 통해서 최대 1TB까지나 지원이 되고요. 즉 용량의 가성비는 노트 20 울트라가 훨씬 더 좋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가성비라는 말이 좀 어불성설인 게 누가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가성비가 달라지거든요. 아이폰 12 프로맥스가 노트 20 울트라보다 비싸긴 하지만 내가 이 제품에 대해서 그 이상의 가치를 느끼고 있고 그거를 제대로 느낄 수 있고 애플 생태계를 구축하신 분이라면 아이폰 12 프로맥스가 가격은 좀 더 비싸지만 얘가 가성비는 좋은 거죠. 아시겠지만 갤럭시의 최고 장점이자 단점도 가격이고 애플의 최고의 장점이자 단점도 가격입니다. 갤럭시의 경우 맨 처음 출고가가 비싸긴 하지만 한두 달만 지나면 성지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고 자급제 중고도 저렴하게 빨리 나오는 편이에요. 반면에 아이폰은 맨 처음에 출고가가 비싸서 부담이 되는 건 맞지만 다시 팔더라도 중고가가 빨리 빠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알고 구매하시는 게 제품을 훨씬 더 가치 있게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오늘 아이폰 12 프로맥스와 노트 20 울트라 비교 컨텐츠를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솔직히 요즘 스마트폰이 계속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성능적인 측면보다는 소비자의 지갑을 열 메리트는 이제는 디자인과 감성, 이 제품만 썼을 때의 메리트가 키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가 유튜브를 1년 동안 하면서 최신 스마트폰을 써볼수록 느끼는 제 소감은 그래도 국내에서 편하게 쓸 수 있는 스마트폰은 갤럭시가 맞아요. 왜냐면 삼성페이, 멀티태스킹, 윈도우 PC와 호환성, 다양한 서드 파티 앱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마 저희 어머니에게 아이폰을 추천한다면 이제는 입문하기도 싫어하실 겁니다. 그래서 친숙한 폰, 갤럭시가 더 좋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아이폰은 젊은 층에서도 많이 찾는 만큼 맨 처음에 입문하기엔 살짝 어색할 수 있으나 막상 써보면 훨씬 더 쉽고 직관적이고 아이패드나 맥처럼 애플 생태계를 구축하신다면 갤럭시보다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그만큼 그들만의 생태계, 보안성, 연동성만큼은 정말 기가 막혀요. 특히 디자인적인 감성도 정말 아이폰의 미쳤고요. 그렇기 때문에 6.9인치의 태평양 같은 화면, 삼성페이 등 메모하기 편한 스마트폰을 찾으신다면 자신있게 노트 20 울트라, 감성적인 디자인과 애플 생태계를 구축하신 분들, 평소에 영상 촬영을 많이 하신 분들은 아이폰 12 프로맥스를 자신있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바이! 아, 진짜 이 두 제품 다 써보면서 요즘에 갤럭시나 애플이나 너무 스마트폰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제가 비교를 굳이 하긴 했지만 어떤 제품을 구매하시더라도 만족하면서 쓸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냥 원폰으로 쓴다 그러면 저는 그래도 삼성페이 노예이기 때문에 갤럭시를 무조건 쓸 것 같아요.